못하겠다. 아, 형들아, 나 잠깐만 좀, 아, 못하겠다. 아, 이거 못해 이거. 아, 이거 못하겠다. 나 진짜 이거, 나 이거 광고비가 이거 지금 한 달이 아니라 지금 오늘 끝나요. 아, 나 못하겠다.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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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깐만, 뭐라, 잠깐만. 개, 잠깐만, 씨. 잠깐만. 나 오늘 10,000불 잃었어, 씨. 1300 잃었어, 얘들아.
꿀이라니깐 히읗히읗히읗.
와, 씨. 야, 이거 오바다.
잠깐만, 짝구 청산했으면 이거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 한번? 이거 바뀔 수도 있는데 분위기? 그래, 이거 너무 양아치 같지만 일단 한번 나가자. <laughs> 일단 한번 나가. 고립이랑 교차부터 공부해라 이러는데 저 이미 고립됐어요, 형님들. 인생이. 여기서 더 고립되면 답답해서 못 살아요.
DJ Jack 방송
내가 주식에서 망한 이유는 하나야. 실력은 개쩔었는데 내가 손절을 못해, 손절을. 아, 근데 쇼실 이유가 없는데? 잠깐만요. 진짜 초심자의 행운 한번 믿어보자. 그러면은 롱이네. 자, 오늘 롱입니다. 얼마 벌었는지 왜 공개 안 하냐고요? 여기 있잖아, 이 꼴고 있잖아, 이 개새끼야. 사람 놀리라 지금 일부러 확대까지 해달라 그래서 확대해서 지금 마이너스 34% 3,500불 꼴고 있구만.
5분봉으로 바꾸라고.
5분봉이요? 짝구랑 호두 다 1분봉인데 지 혼자 5분봉 본다는데, 아니 누가 아까 5분봉 보라 했다고! 잠깐만요. 야, 걸려들었다 이거. 야, 풀롱 때려. 무조건 탈출한다는 마인드로 물 탔다. 마이너스 10% 됐다. 대신 27,000 되면 난 뒤지는 거야 이제. 아씨. 오! 확! 후! 훌! 훌! 올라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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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겠네 이거. 무슨 뭐 호재고 악재고 나발이고 없고 그냥 지들 멋대로 움직이니까 씨부랄 뭐 뉴스 찾아볼 것도 없고 미쳐버리겠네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바카라도 아니고 이게. 아니 아까 근데 사다리 탔는데 오늘 롱이라 그랬는데. 아, 갑자기 숏이. 용방꿀이다. 용방꿀이다. 이거 용방꿀이다. 갑자기 숏 나왔지. 어? 잠깐만. 야, 씨. 머스크야. 오! 왜 올라가고 왜 떨어진 거야? 왜 올라가고 왜 떨어진?
나 말했지 형들아. 자, 솔직히 말해봐.
대체 롱을 어디서 찾아보면 아직도 망실이냐?
이게 바로 초심자의 행운이야.
크크.
맞아, 아니야. 난 오늘 나 무조건 딸 거라 생각했어. 왠지 알아? 초심자의 행운은 씨발 어딜 가든 있어. 어딜 가든. 가라오케도 가면 존나 이쁜 애들 들어와. 알지? 평상시에 가면 절대 볼 수 없는 애들. 어? 주식이랑 완전 틀려가지고.
너 동영상 내가 한번 그럼 이거 다 뿌려도 돼? 그럼 뿌려가지고 씨발 내가 눈
주식은 증권사가 여러 곳이더라도 하나의 중앙센터에서 거래되지만
아, 잠깐만. 숏인가? 넘어졌는데? 아, 잠깐만요. 아, 머리 아파지네 갑자기. 예. 잠깐만, 숏인가? 넘어졌잖아. 아니 형들아, 아까 여기 본전 왔을 때 왜 팔으라고 얘기를 안 해줬냐. 근데 진짜 소름 끼칠 정도로 어떻게 정확히 본전 왔다가 떨어지냐. 나는 손절하라고 했다는데, 아니 더 하셨어야죠. 한 번 말하지 말고 두 번 세 번 얘기했어야죠.
또 할 수 있다.
내가 망할 것 같아.
화이팅! 차트 공부도 열심히.
내가 망할 것 같아. 그렇게 살다가 얼마 못 가서 나 망할 것 같아. 근데 저거 진짜 틀면 망하더라. 나 저거 다시는 안 틀으려고. 내가 국내 주식 전올에 틀고 자신감 넘친 뿜뿜하다가 진짜 한 달도 안 돼서 망했어. 아, 근데 내 감도 숏이거든? 아니야, 롱이다. <laughs> 잠깐만, 숏인가? 잠깐만, 롱이다. 롱이야! 잠깐만, 나 이거 잠깐만, 나스닥 롱이면 안 되는데? 나 이거 나스닥 숏 탔는데? 아, 씨발, 이거 팔아야 되나? 아, 이거 잘못, 아.
이 새끼 반대로만 가세요. 이 새끼 국장 3년간 10억 날린 새끼.
살면서 코인 롱 나스닥 숏 양빵은 처음 본다 비띠급.
아니, 서로 다른 날 잡았어, 다른 날. 동시에 잡은 게 아니라 다른 날 잡아가지고 둘 중에 하나 본전되면 뺄라 그랬는데 둘 다 못 빼가지고, 씨. 아, 이거 팔아야 돼. 잠깐만, 이거 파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씨발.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잠깐만요. 아, 씨. 괜히 팔아. 잠깐만.
고점에서
아, 씨발, 왜 팔았냐?
멋지다.
용느 손절 쇼탄대.
아, 야, 오지마!
야, 이거 숏이야.
아, 오지마!
가자! 씨, 비트코인 뒤져보자. 죄송합니다. 제가 비트코인 오자마자 비트코인 날아가네요. 예. 아? 롱인가? 아, 비트코인 족같아서 못하겠네. 씨. 첫날부터.
진짜 돈이면 혓바닥 내밀어봐라.
아. 아닌가? 숏이다. 제발 한 번만. 한번. 확 내려가. 확 갑자기 씨발. 한 번에 한 번만 제발. 이렇게.
오, 씨발 다 내려가라. 제발 제발 제발. 갑자기 말도 안 되는 거 그 보던 거 움짤에서 보던 거 이게 밑으로. 가라 오 씨.
그래, 너는 차트 서는 거보다 죽는 게 어울려.
A few moments later.
참나 어이가 없네.
너 지금 납치된 거야 키키키키키키키.
비응신 키읔 키읔 키읔.
근데 나스닥이 떨어지고 있거든 형들아. 근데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 나 이거 좀 설명 좀 해줘봐. 아니 잃을 때 잃더라도 씨발 잃는 이유라도 알고 잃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롱이랬잖아 씨발. 아니 아까까지는 관련 있다며. 내가 관련 없다고 하니까 이거 롱이지.
어디 가시?
나 씨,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씨. 집중 좀 할게 형들아. 나 지금 나 냅둬봐. 아 이거 씨. 이게 맞아. 아 롱이야. 나 이제 안 속아. 아 잠깐만. 아 못하겠다. 아 형들아 나 잠깐만 좀. 아 못하겠다. 아 이거 못해 이거. 아 이거 못하겠다. 나 진짜 이거 나 이거 광고비가 이거 지금 한 달이 아니라 지금 오늘 끝나요. 아 나 못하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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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깐만 뭐라 잠깐만 개 잠깐만 씨 잠깐만.
야, 용느 형 손절했다고? 와, 씨부레 이거 꼭대기에서 손절을 한다고? 야, 진짜 이 형은, 야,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어? 야, 이거를 못 참고 손절을 해?
이거 쇼딘데 키키키키윽 이거 빅숏 나옴.
나 오늘 10,000불 잃었어 씨. 1300 잃었어 얘들아.
용느 형 빨리 롱 좀 잡아줘. 이거 용느 형이 롱 잡으면은, 어?
아 나 아까 롱 탔으면 땄네 씨. 야 짝구야 형 물어볼게. 롱 타니까 내려가고 숏 타니까 올라가는데 나 지금 어떡하냐 씨. 오늘 10,000불 날렸는데 나 여기서 그만하는 게 맞냐?
아, 형, 나 간다.
너 뭐야 롱이야 숏이야?
생각해봐 미국 증시가 불안하면 그 돈이 어디로 가겠어?
어 오케이. 딱 말할게. 짭구 청산 당하면 반대로 탄다. 인정? 잠깐만 기다리자.
야, 죽어도 같이 죽어, 씨부레. 어? Sorry, sorry, sorry!
아니야 반대로 가줄게.
미안한데 짝구야, 너 돈 많으니까 청산 당해라. 니 청산시키고 다 먹는다.
씨발 용느 형 청산시켜주세요 제발요. 씨발, 나는 청산 많이 당했잖아요 이 씨들아.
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돼. 잠깐만요. 3,000불에 뺄게요. 씨. 2,000불에 못 빼. 3,000불에 꼭 뺄게. 거짓말 안 하고 3,000불 되면 뺄게.
꼴이라니까 키읔 키읔 키읔.
와, 씨. 야, 이거 오바다.
살려줄 거라고 기대한 목천 50도 돌아라 흑.
야, 나 왜 160만 원 남아?
미안하다 짝구야. 형 먼저 간다 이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비트코인은 빠른 스위칭이야. 잠깐만, 짝구 청산했으면 이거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 한번? 이거 바뀔 수도 있는데 분위기? 그래, 이거 너무 양아치 같지만 일단 한번 나가자. <laughs> 일단 한번 나가. 아, 내가 너무 예의 없었다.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BJ랑 나이는 내가 형이지만 짝구가 내 비트코인 선배님이신데 짝구가 또 이렇게 또 청산당했는데, 아, 깜빡했네. 예. 갈 사람 가고, 예. 예, 보낼 새끼 보내고, 산 사람들은 어떻게든 살아봐야겠죠? 아, 그냥 미친놈 돼보자, 씨.
형이 referral로 존나 벌어도 시청자들 졸라 좋아해줄 것 같다 화팅.
오, 씨! 씨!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 이 개새끼야! 나 오늘 본전 찾는다. 오늘 목표 본전이다.
형 주식으로 돈 벌 자신 없다고 코인 선물하는 거 맞아?
맞아. 자, 키움 잘 들으세요. 당신 내가 여기보다 돈 많이 주면 돌아갑니다. 잠깐만, 가네요. 안 가요, 씨라. 어? 비트코인이 짱이야, 형들아. 여기야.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부릉부릉 구조대 좀 와주세요 이러는데 아니야, 네가 뒤져야 내가 살아. 그냥 뒤져 거기서. 자꾸 청산 갑니다 이러는데 이런 거 좀 보내지 마세요. 쟤 자꾸 기다리게 되잖아요. <laughs> 아, 씨, 잠깐만.
아이고, 우리 용느 형님, 어? 잘 가세요, 잘 가세요. 200, 청산가 200불 남았습니다. 청산가 200불.
아, 아니 1일차에 다 꼴면 답이 없어. 빌어먹으려나. 잘 먹고 잘 살아라.